갓 담근 김장김치에 잘 익은 돼지고기 수육 한 점. 돼지고기를 두껍게 툭툭 썰어 넣은 얼큰한 돼지고기 김치찌개. 생각만으로도 입안에 침이 고이는데요. 그런데 돼지 흑사병으로도 불리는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국내에서도 발병하면서 돼지고기 소비가 줄고 값도 떨어져 축산농가의 시름이 깊다고 합니다. 불안하고 꺼림칙한 마음에 돼지고기 먹기 망설이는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 하지만 아프리카돼지열병 바이러스는 인체에 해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바이러스에 감염된 돼지는 시중에 유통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좋은 돼지고기 제대로 고르는 꿀팁 알려드립니다. 고기 색깔은 엷은 선홍색을 띠는 것을 찾으시고요. 탄력이 있고 윤기가 나면서 지방의 색깔이 희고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더해 변색 부위가 없고 지방이 근육 사이에 적당히 분포돼 있다면 합격입니다. 이번에는 돼지고기 부위별 특징도 살펴볼까요? 먼저 우리 국민이 가장 좋아하는 삼겹살입니다. 지방 함유량이 많고 단백질은 적지만 비타민과 미네랄이 적당량 포함돼 질기지 않고 감칠맛을 내는데요. 구이나 베이컨, 수육이나 찜에 적당합니다. 다음은 근육막 사이에 지방이 적당히 박혀있는 목심입니다. 비계가 적고 살코기가 많아서 삼겹살과 더불어 가장 맛있는 부위로 꼽히죠. 갈비는 육즙이 풍부하고 지방이 많아서 감칠맛이 도는 부위입니다. 등심은 연하고 지방이 적은 저지방 고단백 부위고요. 안심은 지방이 적어 담백한 저칼로리 부위입니다. 성인병이 있거나 비만 또 치아가 약한 분이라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부위별로 다 맛있는 국산 돼지고기. 맛있게 드실 준비 되셨나요?